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는 분들 계신가요? 얼마 전 제 진료실에 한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경기도 용인에서 혼자 사신다는 78세 김정자님이었죠. 김정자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하루 중 가장 괴로운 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아침에 세수하고 거울 볼 때랍니다. 얼굴에 퍼진 기미와 잡티들이 마치 제 인생의 고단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요. 손등에도 얼룩덜룩한 반점이 생겼는데 이젠 그냥 늙어서 그런가 봐요. 김정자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께 미소를 지으며 희망을 전해드렸습니다. 김정자님, 걱정 마세요. 비싼 시술이 아니어도 집에서 1,000원이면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렇게 알려드린 방법을 시작한 지 2달 후 김정자님은 환하게 웃으며 제 진료실을 다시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네요. 요즘은 거울 볼 때마다 웃음이 나와요. 이런 변화를 만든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저는 32년간 많은 환자분들의 피부 고민을 함께 해결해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기미, 잡티, 그리고 검버섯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소중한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넘버원 건강 피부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댓글에 숫자 1을 적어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수천 명의 환자분들 중에서 한 가지 특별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70세가 넘었는데도 피부가 유난히 맑고 깨끗한 분들이 있었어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분들이 비싼 화장품이나 특별한 시술을 받은 게 아니었다는 점이죠. 이분들 대부분은 집에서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재료 두 가지, 바로 감자 전분과 우유, 그리고 선택적으로 레몬즙 몇 방울을 사용하고 계셨답니다. 비용도 1,000원도 안 들었고 어려운 방법도 아니었습니다. 서울에서 사시는 박영희님은 60년 넘게 이 방법을 사용해 오셨는데요. 80세가 넘은 지금도 피부가 정말 고우십니다. 박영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었을 때부터 어머니에게 배운 방법인데 이거 하나로 평생 피부 걱정 없이 살았어요. 비싼 화장품 살 돈이 없었거든요. 또 다른 분은 경상도에서 오신 이민수님이었습니다. 이민수님은 76세인데도 얼굴에 기미나 잡티가 거의 없으셨어요. 감자 농사를 짓다 보니 항상 감자가 많았어요. 남는 감자로 전분을 만들어 피부에 발랐더니 얼굴이 환해졌지요. 이렇게 오랜 세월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봐온 방법이니만큼 정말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는 걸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감자 전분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노폐물을 흡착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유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단백질과 지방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지요. 또한 레몬즙에 포함된 비타민 C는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모두 자연에서 온 성분들이라 피부에 자극이 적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집에서 쉽게 따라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미는 나이 들면 생기는 거야. 이젠 어쩔 수 없지 뭐. 하지만 사실 기미와 잡티는 젊었을 때인 20대, 30대에도 이미 있었답니다. 그런데 왜 그땐 눈에 잘 띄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째, 젊었을 때는 피부 재생이 빨랐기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는 보통 28일 주기로 새로운 피부 세포가 만들어지는데 나이가 들면 이 주기가 40일, 심지어 50일까지 늘어납니다. 쉽게 말해 젊을 때는 피부가 빨리 새 것으로 바뀌었지만 이제는 그 속도가 느려진 거예요. 둘째, 자외선 손상이 계속 쌓이기 때문입니다. 10대, 20대 때 바닷가에 놀러가서 받은 햇빛 등산하며 받은 자외선이 우리 피부 속에 차곡차곡 쌓여서 이제 와서 나타나는 겁니다. 마치 저금통에 동전을 모으듯 자외선 피해가 조금씩 쌓여서 나중에 한꺼번에 드러나는 셈이죠. 셋째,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폐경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색소 침착이 훨씬 더 쉽게 생깁니다. 넷째, 우리의 생활 습관도 피부에 영향을 줍니다. 잠을 충분히 못 자거나 영양 불균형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담배를 피우면 피부가 회복되는 속도가 더욱 느려집니다. 결국 젊었을 때는 피부 문제가 생겨도 빨리 회복되었지만 이제는 손상이 누적되고 회복은 느려지고 색소는 더 진해져서 더 뚜렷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자연스러운 현상을 조금이라도 개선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감자 전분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 조상들이 사용해온 이 지혜를 이제 과학적으로 이해하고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미와 잡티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니 하루아침에 없어지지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개선됩니다. 이제 감자 전분의 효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감자 전분은 정말 놀라운 천연 재료입니다.
제 어머니도 자주 사용하셨던 방법인데요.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감자를 갈아서 물에 담가두면 가라앉는 하얀 가루, 그게 바로 감자 전분입니다. 요즘은 마트에서 감자 전분을 쉽게 살 수도 있어요. 이 감자 전분에는 피부에 좋은 세 가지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햇빛에 오래 노출되어 빨갛게 달아오른 피부 또는 자극받아 예민해진 피부를 차분하게 가라앉혀 줍니다. 둘째, 노폐물을 흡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치 스펀지처럼 피부 표면의 기름기와 노폐물을 부드럽게 빨아들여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지요. 셋째, 피부결을 정돈해 줍니다. 감자 전분은 피부의 얇은 막을 형성해서 피부가 매끈하고 부드러워 보이게 해줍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화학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순한 재료로 피부를 정돈할 수 있는 기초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원도에서 오신 김철수님의 사례가 기억납니다. 김철수님은 얼굴에 생긴 붉은 반점 때문에 고민이셨는데 감자 전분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간 하셨더니 붉은기가 많이 가라앉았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요즘은 아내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하셨지요. 또 다른 환자분은 지성 피부로 항상 번들거림에 고민이었는데 감자 전분 팩을 하고 나면 피부가 보송보송해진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이렇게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감자 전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피부 표면은 정돈되었지만 각질을 제거하고 속까지 영양을 공급하려면 다른 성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감자 전분에 우유를 함께 섞어 사용했습니다. 이제 우유가 왜 중요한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유는 아주 오래전부터 미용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도 매일 우유 목욕을 즐겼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지요. 그만큼 우유는 피부에 좋은 성분이 정말 많습니다. 우유에는 세 가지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젖산입니다. 이 젖산은 피부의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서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각질이 두꺼워지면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기미나 잡티도 더 진하게 보이게 되는데 젖산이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죠. 두 번째는 단백질과 지방입니다. 우유의 단백질과 지방은 피부의 수분막을 형성해서 촉촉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건조해지기 쉬운데 이때 우유의 지방 성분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우유에는 비타민 A, B, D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세포의 회복을 돕고 생기를 더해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감자 전분이 피부결을 다듬어 준다면 우유는 각질을 정리하고 피부 속까지 영양을 넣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남 순천에서 오신 이영자님의 사례가 생각납니다. 이영자님은 70대 중반인데도 피부가 참 고우셨어요. 비결을 여쭤보니 50년 넘게 우유팩을 해왔다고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시골에서 소를 키웠는데 갓 짜낸 우유를 얼굴에 발랐더니 피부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때부터 계속했지요. 이영자님처럼 오랜 세월 자연의 지혜를 실천해온 분들의 피부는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피부 고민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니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좋아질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색소 침착을 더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선택적 재료, 바로 레몬즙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제 레몬즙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레몬즙은 선택적 재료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레몬즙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감자 전분과 우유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레몬즙에는 두 가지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구연산입니다. 구연산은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래된 각질이 쌓이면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기미나 잡티도 더 짙어 보이는데 구연산이 이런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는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미나 잡티의 주요 원인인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방해하여 새로운 색소가 덜 생기게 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레몬즙은 산성이 강해서 많이 넣으면 피부가 따갑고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한두 방울만 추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이 넣는다고 더 효과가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레몬즙은 어디까지나 감자 전분과 우유를 도와주는 보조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인공은 여전히 감자 전분과 우유입니다. 제 환자 중에 경기도 부천에서 오신 정미영님이 계셨어요. 정미영님은 얼굴에 기미가 심해서 늘 화장을 두껍게 하고 다니셨는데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3달 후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레몬즙을 너무 많이 넣어서 화끈거렸어요. 그래서 정말 한 방울만 넣었더니 자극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었고 덕분에 기미가 많이 옅어졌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게 조절하면서 사용해 보세요. 이제 구체적인 레시피와 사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제 실제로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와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감자 전분 1큰술, 우유 2큰술, 그리고 선택적으로 레몬즙 한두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감자 전분 1큰술과 우유 2큰술을 작은 그릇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농도는 요구르트처럼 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묽으면 얼굴에 발랐을 때 흘러내리고 너무 되직하면 피부에 골고루 발리지 않으니 적당한 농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몬즙은 맨 마지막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섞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렇게 만든 팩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얼굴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가볍게 닦아주세요. 그런 다음 만들어둔 팩을 얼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특히 기미나 잡티가 많은 볼이나 광대 부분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팩을 바른 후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팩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살짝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팩을 씻어낸 후에는 평소 사용하는 보습제를 발라주고 낮에 사용한 경우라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이 팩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자극을 받을 수 있으니 꼭 권장 횟수를 지켜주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시간입니다. 낮에 할 경우 자외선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으니 저녁에 하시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대전에서 오신 김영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매일 했더니 피부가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 했더니 오히려 효과가 더 좋았어요. 꼭 기억하세요. 피부 관리는 열심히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셔야 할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알레르기 테스트는 꼭 해보셔야 합니다. 처음 사용하기 전에 팔 안쪽 같은 민감하지 않은 부위에 소량 발라보고 15분 정도 기다려보세요. 만약 가려움이나 붉어짐, 따가움 같은 이상 반응이 있다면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둘째, 시간과 횟수를 꼭 지켜주세요. 10분에서 15분 이상 오래 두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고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자주 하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특히 레몬즙을 사용했다면 햇빛 노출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레몬즙에 포함된 성분은 자외선에 노출되면 색소 침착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으니 낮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넷째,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세요. 건성 피부라면 레몬즙은 제외하고 우유의 양을 조금 더 늘려도 좋습니다. 지성 피부라면 레몬즙을 한두 방울 추가해도 괜찮습니다. 다섯째, 이 팩은 매번 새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으면 성분이 변질될 수 있으니 사용할 때마다 새로 만들어 쓰세요. 여섯째, 심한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에는 이 방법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 치료와 함께 병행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달, 석 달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달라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1,000원으로 시작하는 기미, 잡티, 검버섯 홈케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비싼 시술이나 화장품이 아니어도 내 손으로 직접 관리하는 피부 변화. 이제 여러분도 시작해 보세요. 기미와 잡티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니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개선됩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첫걸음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